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사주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십이운성 같은 기둥에 절이 있을 때입니다. 제가 십이운성 강의를 하면서 이미 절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십이운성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 중요한 몇 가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이라는 것이 십이운성 해석에 있어서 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배운 내용인데요. 절의, 절이라는 것은 절처봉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에 다다라서 만난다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처음엔 안 좋은데 끝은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이라는 것은 십이운성에서 묘하고 태 사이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노쇠해 갖고 그런 그러면 병이 들고 그 다음에 죽죠. 죽으면 묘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묘 속에 들어가서 사람은 윤회를 하니까 다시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태어나기 전에 그 사이에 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었어요. 그 다음에 태어나요. 그러면 죽고 나서 태어나기 전에 그 사이에 유기무체, 그러니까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어떤 기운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교로 따지면 뭐가 되겠어요? 카르마라고 볼 수 있죠. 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윤회를 하다가, 사람이 죽어서 이제 구천을 떠돌다가 사람의 몸을 딱 받아서 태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임신하기 전에 그 사이에 유기무체, 기운은 있으나 형체는 없는 그 상태가 바로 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절이라는 것은 육십갑자로 봤을 때 네 개가 있어요. 우선 갑신이라는 게 있고요. 을유라는 게 있고 경인이라는 게 있고 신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네 개가 지지에 절을 깔고 있는 육십갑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 네 개의 육십갑자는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은 이 갑신하고 을유를 보면 위에는 목기운이고 지지는 금기운이잖아요. 그러니까 밑에는 관을 깔고 있습니다. 갑신하고 을유는 지지에 관을 깔고 있으면서 십이운성에서 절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리고 경인하고 신묘는 밑에 재성운을 깔고 있고요. 그러면서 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갑자, 지지에 절을 깔고 있는 육십갑자는 총 네 개가 있는데 두 개는 관을 깔고 있고 두 개는 재를 깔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이 관을 깔고 있는 것은 천간이 목기운, 지지가 금기운이고요. 재를 깔고 있는 것은 천간이 금기운, 지지가 목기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서로 천간지지가 충합니다. 그러니까 갑신하고 경인하고 보시면 갑경충, 인신충으로 천간지지가 충하고요. 을유하고 신묘를 보시면 을신충, 묘유충으로 천간지지가 충합니다. 그러니까 이 절을 깔고 있는 육십갑자는 암기하기가 쉽죠. 갑신하고 을유만 외우면 돼요. 그러면 서로 충하는 거, 경인하고 신묘는 딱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육십갑자가 지지에 절을 깔고 있어요. 그러면 절을 깔고 있는 이 육십갑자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우리가 볼 때에는 이제 사주에서 일주를 나타내겠죠. 갑신일주, 을유일주, 경인일주, 신묘일주, 이것이 절을 깔고 있고 그리고 지지에 관하고 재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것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이라는 것은요, 끊어질 절, 절자잖아요. 우리가 무슨 절단한다 할 때 절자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끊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계속 끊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는 이어지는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음과 태어남 그 사이에 있는 거니까 지금 현재 자체는 내가 태어난 게 아니니까 죽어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몸을 받아서 태어나잖아요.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절이니까 이것을 부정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지금 현재는 끊어져 있지만 미래에는 이어지는 역할을 한다. 그러면 이것을 육친관계에 대입을 했을 때 부부관계라든가 아니면은 형제관계라든가 이런 것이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부정적이지만 나중에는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분석을 할 때 지지에 절을 깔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부부관계가 대부분 안 좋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 계속 안 좋을 것이냐, 중년 이후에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혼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 세대에는 이혼을 안 했으니까 지금 젊었을 때는 막 티격태격 싸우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오히려 사이가 좋아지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지금 현재 안 좋다 그러면 단번에 이혼을 해버리니까 나중에 좋아질 만한 그런 기회를 아예 차단해버리는 거죠. 그 점이 좀 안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끊어져 있지만 미래에는 이어지는 역할이고, 현재에는 부부관계나 자식과의 관계가 안 좋지만 중년 이후에는 사이가 좋아질 수 있다. 문제는 중년 전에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갑신일주다. 그러면 갑신일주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관을 깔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갑신일주가 여자란 말이에요. 여자 입장에서 지지에 관을 깔고 있는데 십이운성에서는 절이에요. 그러면 딱 봤을 때, 아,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겠구나. 이 일주만 보고 딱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경인일주예요. 경인일주인데 이분이 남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지에 여자를 딱 깔고 있는데 이것이 절이에요. 그랬을 경우에 아, 여자하고 사이가 안 좋겠구나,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이 지지 자체가 다 배우자궁을 나타내니까 배우자궁에 절을 깔고 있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사이가 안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갑신, 을유, 경인, 신묘 이 일주들을 보면 사주의 구성이 특별히 좋지 않는 한 일단 일주 자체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좀 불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현재에는 흉이지만, 현재에는 별로 안 좋지만 미래에는 좋다. 이것이 바로 절이 상징하고 있는 핵심적인 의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십성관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비견이 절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형제자매 사이가 좋지 않으나 나이가 들면 가까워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 지지에는 지금 이 네 개만 보시면 안 돼요. 제가 그 절이 비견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 네 개 중에서만 찾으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 딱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일주가 갑신일주란 말이에요. 갑신일주인데 옆에 월주에 경인이 있어요. 아니면 일년운에서 경인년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어때요? 이 갑목 입장에서 경인이라는 게 이 인목이 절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갑목을 기준으로 경인을 보는 게 아니라 이 경인이라는 기둥은 따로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인목이라는 게 절에 해당이 되니까 경인으로 들어왔을 때에는 이 인이 절에 해당이 되니까 지금 갑신일주 입장에서는 갑목 입장에서 딱 봤을 때 비견에 같은 비견에 해당이 되면서 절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견이 들어왔을 때, 절로 들어왔을 때에는 형제 자매 사이가 좋지 않으나 나이가 들면 가까워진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성이라는 것을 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요, 처음에는 안 좋으나 나중에 중년 이후에는 좋아질 수 있다. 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비견겁재라는 게 자존심이나 고집을 나타내잖아요. 그러면 이 처음에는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해야 되니까 자존심이 강하고, 그래서 강한데 나이가 들면서 좀 둥글둥글해진다, 유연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당장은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나중에 중년 이후에는 지금보다 좋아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지지가, 만약에 이 절이 식신상관운으로 들어온다 그랬을 경우에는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여자 입장에서 자식운을 나타내니까 산액이 있거나, 그러니까 아이를 낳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아니면 자식이 귀하다, 혹은 자식이 자라면서 속을 썩인다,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그 자식이 효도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엄청 많잖아요. 어렸을 때에는 속을 많이 썩였는데 나중에 나이 들어서 철이 들어가지고 효자가 됐다, 이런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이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이 그 처가댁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처가댁과 무정하지만, 처가댁하고 별로 친하지가 않지만 나중에는 사이가 좋아진다, 이렇게 해석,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당장은 그럼 처가댁하고 안 좋은 거잖아요. 이럴 때 뭐 처남이라든가 아니면 처가댁 친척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피해를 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성운이 절일 때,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재성운이 절일 경우는 뭐예요? 경인일주가 있고 신묘일주가 있겠죠. 경인이나 신묘처럼 재를 깔고 있으면서 이것이 십이운성 절에 해당이 될 때, 이 경우에도 보시면 처덕이 없다고 봐야죠. 남자 입장에서 재라는 것은 여자를 나타내니까 처덕이 없으면서 처가 사치를 부린다고 봐야 됩니다. 처덕이 없으면서 처가 사치를 부린다. 그러니까 여자복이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처와 이혼하지만 중년 이후 재결합, 재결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을 보시, 보, 보면 처음에 이제 이혼을 했는데 나중에 결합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나중에 좋아지더라도 그 전에 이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 시대에는 이혼을 잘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맨날 싸우고 지지고 볶고 그 다음에 뭐 동, 별거하고 막 그러더라도 나중에 이제 나이가 되면 한 사십, 한 오십 정도 되면 그 미운정이라 그래갖고 그래도 다시 친해져 가지고 같이 잘 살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웬만하면 다 이혼해 버리니까 나중에 좋아지는 게 절이라고 하더라도 그럴 기회를 아예 원천 차단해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혼하니까 이제 그 이후로는 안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점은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라는 게 아버지를 나타내잖아요. 남녀 공통 아버지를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덕이 없으면서, 아버지 덕이 없으니까 어때요? 부모 덕이 없으니까 자기가 혼자서 먹고 살아야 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수성가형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재라는 것은 돈을 나타내는데 이것이 지금 현재는 깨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더라도 한 번은 실패한다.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예전에 뭐 잘 나갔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어떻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는 이제 돈을 다 날렸다는 거죠. 그래서 중년 이후 부인의 덕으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젊었을 때 막 하다가 돈을 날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나이가 들면서 남편이 이제 경제력을 상실하니까 부인이 뭐 식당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막 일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게 잘 돼가지고 나중에는 부인 덕으로 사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나중에 좋다는 것은 배우자든 친척이든 도움을 받는다는 뜻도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성운이라는 게 돈을 나타내니까요. 지금은 안 좋은데 나중은 좋다. 이 얘기는 지금, 지금은 뭐 경제적으로 힘들고 그런데 나중에 나이 들어서 누가 옆에서 도와준다든가 아니면 뭐 상속을 받는다든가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성에 절을 깔고 있을 때, 그러면 여기에서 관성에 절을 깔고 있다는 것은 갑신하고 을유를 나타내겠죠. 지지가 관이면서 십이운성이 절에 해당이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면 부인 입장에서 관성이라는 것은 남편을 나타내니까 남편과 사이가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직장을 나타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딱 봐서 갑신일주다, 을유일주다, 이런 사람들은 아, 직업 변동이 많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보고 아, 지지에 관을 깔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직장운은 타고났네요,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십이운성까지 딱 봐가지고 절을 깔고 있으면 아, 직업 변동이 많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그 사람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겠어요? 직장을 자꾸 옮기지 말아라. 직장 옮겨, 많이 옮겨 다니는 사람들 치고 잘 되는 사람 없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 신중히 생각하고 한번 들어갔으면 끝까지 다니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그리고 남편과 사이가 안 좋고 남편이 직업 변동이 많다는 얘기는 뭐예요? 경제적으로 별로라는 얘기니까 여자가 생활 전선에 뛰어드는 예, 뛰어드는 경우가 많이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무능력하면서 여자가 이제 돈을 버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남의 얘기를 안 받아들입니다. 지지에 관을 깔고 있으면서 이것이 십이운성 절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남의 얘기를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자기 고집이 매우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남의 얘기를 안 받아들이겠어요? 그러니까 간섭받기 싫다는 거죠. 이 관이라는 것은 심리적으로 봤을 때 나를, 나, 나를 규율하는 심리적인 억제력, 규율, 규칙 이런 걸 나타내는데 이게 깨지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구속받는 걸 싫어하죠. 그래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남의 얘기를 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인성운이 절에 해당이 될 때, 인성운이라는 것은 학문운을 나타내니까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부를 하면서 무난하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등록금을 낼 돈이 없어서 고생을 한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 많죠. 그러니까 그냥 부모님이 주는 돈 받아가면서 그렇게 공부만 하면 되는데 의외로 공부하는데 여러 가지 그 곤란을 겪는 경우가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학문적인 성취를 얻을 수 있으나 과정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안 좋으나 나중에 좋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학문이라는 공부라는 것에 대입을 해보면 지금은 공부를 안 하는데 못 하는데 아니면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내가 지금 공부를 못 했는데 나중에 나이 들어서 나이 먹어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 주위에 보면 남들은 공부하는 뭐 이십 대라든가 이때 공부를 못 하다가 나중에 한 오십 대 가지고 방통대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이라는 면에서 봤을 때에는요, 이 절이라는 게 건강과 관련해 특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간장과 류마티스가 많다고 합니다. 류마티스라는 것은 관절염을 나타내죠. 그리고 경인일주 같은 경우를 보면은요, 이 경인일주 같은 경우는 지지가 이제 그 역마로 돼 있잖아요. 이 갑신이나 경인이나 이런 걸 보시면 역마로 돼 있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뭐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사고도 조심을 하셔야죠. 그래서 다른 십이운성과는 달리 이 절이라는 것이, 또 절이 뭐예요?
꺾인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자로 봤을 때에도 그다지 좋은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다친다는 것과 관련이 있는 그런 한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에 절을 깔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항상 아프고 다치고 이런 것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렇다면 보험 같은 건 들어놓는 게 좋겠죠. 무슨 상해보험이라든가 생명보험이라든가 이런 것을 꼭 들어놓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십이운성 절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